지금부터 민중민주당 선거유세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민족이 어떤 민족입니까? 반만년을 한 민족으로 평화롭게 살았던 지혜롭고 용감한 민족입니다. 외세를 침략하거나 다른 나라 민중을 학살한 적이 없으며 오히려 외세에 의해 침략당하고 학살당한 역사만이 가득합니다. 제국주의는 스스로 물러나는 법이 없으며 반드시 민중들의 거센 투쟁만이 그것을 가능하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 수많은 민중들의 저항과 투쟁의 역사 속에서 그것을 확인했으며 오늘날 이 땅에 점령하고 있는 미 제국주의를 몰아내기 위한 투쟁에 한 사람처럼 떨쳐나섰습니다. 일제가 이 땅에 들어와 수많은 만행을 저지르고 쫓겨났을 때 우리 민족이 해야 했을 일은 외세에 의해 상처나고 병난 곳을 고치고 치료하며 새 세상을 건설하기 위해 떨쳐나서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정말 이상하게도 우리 민족은 원하지도 않았는데 일제가 쫓겨난 그 자리에 미제가 들어앉더니 이 땅 한반도를 두 동강 냈습니다. 정말 이상한 일이 아닙니까? 외세에 의해 조국을 해방시켜놨더니 또 다른 외세인 미제가 하나였던 코리아를 둘로 갈라지게 만들고 이념의 차이를 만들어 서로 싸우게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민중들의 피를 먹어야만 살 수 있는 미 제국주의는 평화를 지켜온 이 땅에 점령군 미군을 들여놓더니 무차별적인 학살을 자행했습니다. 우리 민족 그 누구도 원한 적이 없었던 학살이었으며 아직까지 그 학살의 흔적은 사라지지 않아 수많은 사람들을 고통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일제가 해방을 염원하는 사람들의 눈과 귀, 입을 가리며 감옥에 가두고 고문하고 죽였던 치안유지법을 그대로 이어받아 국가보안법을 만든 미제는 통일을 염원하는 사람들의 눈과 귀, 입을 막아버렸습니다. 우리 민족끼리 평화롭게 살자 하는 사람들을 빨갱이다, 간첩이다 하며 반공 이데올로기를 주입시키고 고문하고 죽이며 사람들의 입에서 통일이라는 말이 나오지 못하도록 머릿속에서 생각조차 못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칠십 년이 훌쩍 지난 지금 현재까지도 남북이 갈라지게 하고 또 남한에서는 같은 민중을 갈라지게 하며 광화문은 무법천지가 됐습니다.
제주의 민중들은 사십팔 년 남만의 단독 선거를 반대하며 무장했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우리 민족이 갈라지는 것을 반대해 들고 일어나는 것은 당연했습니다. 하지만 미 제국주의 이승만은, 미 제국주의는 이승만을 앞세워 제주도를 붉은 섬으로 규정하고 무차별적인 학살을 자행했습니다. 제주도민의 사분의 일에 해당하는 칠만 명의 민중이 학살당했고 사백 개 마을 중 이백구십오 개 마을이 초토화가 됐습니다. 사월의 제주는 온통 피로 물들었으며 그해 사람 피를 먹고 자란 고구마는 목침만 했고 사람 살을 먹고 자란 갈치는 팔뚝만 했다고 합니다. 그 당시 제주가 얼마나 처참하고 비참했는지를 잘 보여주는 말입니다. 미제의 만행은 제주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수많은 세월 계속해서 우리 민족을 고통스럽게 했습니다. 같은 민족끼리 총칼을 겨눠야 했던 코리아 전쟁을 만들었고 수많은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그 당시 남과 북을 합쳐 각각 이백오십만 명씩 오백만 명이 죽어나갔다고 합니다. 피해 목욕탕, 인간 생지옥이라 불리던 팔십 년 광주의 오월은 또 어떠했습니까? 또다시 미제가 앞잡이로 세운 전두환 군사 파쇼 세력에 의해 광주의 민중들이 학살당해야만 했습니다. 그 당시 광주의 정의롭고 용감한 민중들은 군부 파쇼에 반대하는, 반대한다는 이유만으로 빨갱이로 몰려 학살을 당한 것입니다. 아직 다 말하지 못한 죽음들이 더 많으며 아직도 밝혀지지 않은 죽음이 수천, 수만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미군이 점령군으로 이 땅에 들어온 그 순간부터 시작됐으며 아직까지 계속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똑똑히 알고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자주적이고 힘이 있는 나라라면 그 나라 군대가 자주적이고 힘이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일제강점기 때부터 미제가 이 땅에 들어와 있는 이 순간에도 백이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자주적인 군대를 갖지 못했습니다. 전시작전권과 어떤 상황에서 위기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위기관리 능력이 미군에게 있습니다. 왜 우리 군대가 가지고 있어야 할 당연한 권리를 다른 나라 군대가 가지고 판단을 한다는 말입니까? 미군이 있기 때문에 전쟁이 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미군이 존재하기 때문에 전쟁의 위험이 사라지지 않는 것이며 언제 전쟁이 터져도 이상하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 민족이 통일하고 평화롭게 살기 위해서는 미군은 절대로 필요 없습니다.
또한 주한, 주한미군 기지대와 그 주변의 환경오염은 너무나 심각합니다. 우리가 반환받는 원주, 인천, 동두천에 소재한 캠프롱, 캠프 이글, 캠프 마켓, 캠프 호비쉐어 네 개 기지 정화 비용은 총 천백억 원으로 추산된다고 합니다. 주한미군 측은 자국의 반환기지 환경오염 치유 기준에 해당하지 않는다며 주장하고 환경오염 정화 비용을 남정부에 모두 떠넘기고 있습니다. 특히 용산 미군기지 정화 비용은 수천억 원이 들어갈 예정인데 이런 선례로 인해 용산기지 환경정화 비용까지 남정부에게 들씌워질 것이라는 예상은 당연합니다. 미 측은 주한미군 지위협정 사 조 미군 주둔시설 반환 시 원상회복이나 보상 의무를 지지 않는다는 근거로 환경오염의 책임을 전적으로 회피하고 있습니다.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캠프마켓에서는 일 급 발암물질인 다이옥신이 기준치의 최대 열 배가 검출됐고 고농도 다이옥신은 청산가리 일만 배의 독성을 가진 치명적인 발암물질입니다. 용산 미군기지의 지하수에서는 마찬가지로 일 급 발암물질인 벤젠이 기준치의 무려 육백칠십일 배가 검출되기도 했습니다. 전국 미군기지 중 최소 스물다섯 곳의 오염 정도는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더욱이 충남 고령에서는 미군이 무단, 무단 투기한 폐유로 인해 집단적으로 암이 발병한 사실이 공개되지 않았습니까? 그럼에도 이에 대한 미군의 반환기지의 정화비용 전액 부담은 물론이고 피해 주민들에게 배상을 해도 모자랄 판에 적반하장식으로 나오니 분노할 수밖에 없습니다. 미군은 천구백사십오 년 남코리아를 점령한 후 단 한 번도 미군 기지 사용료를 납부해본 적이 없습니다. 매해 천문학적인 액수의 주둔비를 갈취하고 미군 기지가 새로 만들어질 때마다 그 비용 또한 우리 민중들에게 전액 전가됐습니다. 이번 방위비 분담금 인상 요구는 또 어떠합니까? 지난해 일조 삼백팔십구억 원의 돈을 미군에 지불했고 미군은 토지 사용료도 단 한 푼 내지 않으며 민중들이 살아야 할 땅을 차지하고 앉아 떵떵거리며 살고 있습니다. 또한 방위비 분담금이 남아돌아 이자 노름을 하고 있는 판입니다. 그런데 더욱 뻔뻔스럽게도 이번에는 그의 다섯 배인 오조 팔천억 원을 내라고 강박하는 것입니다. 미국 내에서도 미국의 요구는 한도를 한참 넘은 것이라며 트럼프 정부를 비판할 정도입니다. 더 화가 나는 것은 주한미군 내 코리아 노동자들을 인질로 삼아 협박하는 인질극, 인질극을 벌이고 결국 사천 명의 노동자들은 무급휴직 통보를 받았습니다.
우리는 이미 수많은 혈세를 방위비 분담금뿐만 아니라 미국산 고철덩이 무기를 사는데도 써야 했습니다. 이천육 년 이후 미국산 장비 구매액은 무려 사십조 원이 넘으며 국방기술품질연구원이 발간한 이천십팔 년 세계방산시장 연감에 따르면 남정부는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십 년간 미국 무기를 무려 칠조 육천억 원 이상 사들였습니다. 이는 사우디아라비아와 호주에 이어 세 번째 규모로 한 해 국방 예산의 십육 퍼센트에 달합니다. 트럼프 정부는 이천십칠 년 이미 남 정부가 수십억 달러에 달하는 무기를 주문할 것이며 이미 승인한 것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우리가 미국에 사들이는 고철덩이 무기는 말 그대로 미국 내에서도 쓰지 않는, 아니면 쓰다가 오래돼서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최근에는 정찰기 글로벌 호크와 그레이이글 엠큐 일 씨, 무인 폭격기 리퍼, 전략수송기 씨 십칠 에이 등 각종 첨단 무기들이 여전히 속속 남에 배치되며 노골적으로 제국주의의 그 더러운 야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국은 계속해서 무기를 강매하며 남코리아 민중을 이중, 삼중으로 착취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미국이라는 나라는 전쟁으로 먹고 살고 전쟁을 하지 않고 무기를 팔지 않으면 살 수가 없는 비정상적인 나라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뿐이겠습니까? 미군은 이 땅에서 주인 마냥 행세하는 것도 모자라 수많은 범죄를 저지르며 우리 민족을 고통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살인, 강간, 강도, 폭행은 물론 범죄가 하루 한 건 이상 발생하는 심각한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심지어 자신들 나라에서 들여온 마약까지 서슴없이 자행하며 뻔뻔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효순이 미선이가 미군 놈들 손에 어떻게 죽어갔습니까? 친구 생일을 축하해주러 가던 두 여중생 효순이 미선이는 그 꽃다운 나이에 미군 장갑차에 압사당해 죽었습니다. 효순이와 미선이를 실수가 아닌 고의로 쓰러져 있던 효순이와 미선이를 다시 한번 끔찍하게 죽였습니다. 하지만 더욱 이상하고 분노스러운 것은 피해자가 있고 피해자의 가족들은 피눈물을 흘리지만 처벌받는 사람은 없다는 것입니다. 미군이 저지르는 범죄 중 미군이 처벌받는 범죄는 거의 없으며 자국의 나라로 돌아가 다시 떵떵거리며 살면 그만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민족을 둘로 갈라지게 한 것도 모자라 효순이 미선이 외에도 셀 수도 없는 민중들이 미군에 의해 안타까운 목숨을 잃어야 했습니다. 우리는 미제의 죗값을 단 하나도 남김없이 받아낼 때까지 끝까지 투쟁해야 할 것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 민족, 민중을 목숨을 담보로 자행되는 위험천만한 전쟁 연습은 우리 민족을 평화에서 더 멀어지게 하며 통일의 길에 훼방을 놓고, 놓고 있습니다. 연일 전개되었던 키리졸브 독수리 연습, 맥스 썬더 등 북수뇌부 제거를 목적으로 하는 북침 전쟁 연습에 어디 평화가 있겠습니까? 미국은 우리 민족을 상대로 말로는 평화를 위한다며 코리아의 통일을 바란다고 외치면서 뒤에서는 대북 적대시 정책의 최고 형태인 북침 전쟁 연습을 노골적으로 자행하고 있습니다. 북은 북침, 북미 싱가포르 회담과 하노이 회담에서 누구보다 평화를 위해 나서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전 세계가 평화를 원하는 곳이 어디인지, 평화를 방해하는 곳이 어디인지를 똑똑히 봤습니다. 미 제국주의는 우리 민족의 평화를 방해하기만 하는 걸림돌입니다. 이처럼 미군이 이 땅에 점령군으로 들어와 우리 민족, 민중을 위해 한 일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단 한 가지도 없으며 오히려 자국의 이익을 위해 우리 민족을 이용하고 수많은 민족, 민중을 학살하고 생지옥으로 밀어넣은 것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분단되고 갈라져 있고 전쟁 위험이 사라지지 않아야 미국은 이 땅에 미군을 주둔시켜 막대한 유지비를 받아낼 수 있으며 미국산 고철덩이 무기를 강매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은 남코리아를 누르는 대로 돈을 주는 에이티엠기를 보고 있으며 이 땅에 있을 필요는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 우리가 미군을 몰아내야 하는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시도 때도 없이 남의 나라 일에 간섭하고 자국의 정치적 위기를 다른 나라 민중들의 필요서 해결해 보려고 하는 것은 더 이상 용납할 수 없습니다. 이미 역사적으로 축적되어온 우리 민족, 민중의 분노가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전국 도처에서는 반미항쟁의 불씨가 번져 통일을 염원하고 미제를 몰아내기 위한 투쟁에 떨쳐 나서고 있습니다.
우리의 투쟁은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착취와 억압이 있으면 반드시 저항과 투쟁이 있고 단결된 민중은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꽃을 꺾어도 봄이 오는 것을 막을 수 없듯이 미제와 그에 결탁하고 기생하는 자들의 투쟁하는 민중들을 탄압하고 또 탄압하더라도 우리는 반드시 단결하여 미제를 몰아내고 하나된 조국에서 따뜻한 봄을 맞이할 것입니다. 투쟁!